여러분들, 돈을 모으고 싶으신가요? 돈을 모을 때는 물론 돈을 버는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알게 모르게 새는 지출들을 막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 지출들을 줄여 절약한 금액만큼 저축할 수 있고 그 돈으로 투자해 다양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죠. 그럼 이 고정적으로 나가는 식비, 생활비를 어떻게 절약하며 돈을 벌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부업은 바로 각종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 하우스를 활용한 부업인데요. 이 이벤트 하우스는 다양한 이벤트와 경품을 제공하는 온라인 플랫폼으로 자체 홈페이지부터 네이버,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모든 이벤트를 모아놓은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 또는 지인들의 생일일 때면 기프티콘으로 선물 보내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일상에서도 자주 이용하는 게 기프티콘인데 이 금액들이 순간순간에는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도 있지만 이게 하나하나 쌓여서 금액을 계산해보면 무시 못할 정도의 지출이 나갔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본인이 여태 얼마나 기프티콘으로 지출을 썼는지 확인해보시면 생각보다 많은 지출이 나갔다는 걸 확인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게다가 이벤트하우스에서 이벤트에 당첨되면 소박한 기프티콘부터 해서 큼지막한 백화점 상품권, 아이패드, 노트북 등의 상품들을 공짜로 받을 수 있고 이 상품들은 필요하다면 우리가 직접 써도 좋고 필요하지 않다면 판매해서 현금으로 변환시킬 수도 있으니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여기서 이벤트에 당첨되어 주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네, 맞습니다. 이벤트에 당첨돼야 상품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첨될 수 있는 확률 높이는 꿀팁은 영상 뒷부분에 공개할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혹시 여러분들은 살면서 이벤트 응모를 몇 번이나 해보셨나요? 일단 어디서 이벤트를 한지도 모를 뿐더러 이벤트에 참여하기 귀찮거나 눈에 보이면 그때 한 번만 응모해보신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하지만 이벤트하우스를 이용하면 한눈에 내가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이벤트만 칠백 개 이상이라 이벤트가 없어서 응모 못할 일은 전혀 없습니다. 이벤트하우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스크롤을 밑으로 쭉 내려보면 우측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신 후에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되고 회원가입을 하신 후에 메인 홈페이지로 가면 이벤트들이 정말 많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많은 이벤트들의 응모만 하면 여러분들이 할 일은 끝난 겁니다. 경품이 제일 큰 것부터 시작해서 필요한 물건, 잘 팔릴 것 같은 물건으로 나름의 우선순위를 정해두면 복잡함 없이 응모하실 수 있고 여기서 당첨될 수 있는 꿀팁을 공개하겠습니다. 이벤트하우스에선 많은 기업들이 페이스북, 네이버, 인스타그램으로 동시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전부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이 중 한 가지만 참여하는 분들보단 당연히 전부 참여하시는 분들이 당첨 확률이 높아지겠죠. 동시에 하는 이벤트 여부는 이벤트하우스의 제목 옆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네이버 로고가 있으니 확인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많은 이벤트를 하는 인스타그램의 경우는 보통 팔로우, 좋아요, 댓글로 참여하는 방식이고 당첨이 되면 인스타그램 댓글이나 개별적으로 디엠을 통해 당첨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페이스북도 마찬가지로 팔로우와 댓글로 참여하면 되고 당첨자 발표는 보통 댓글을 통해 발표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의 경우는 이웃 추가와 댓글로 참여하고 발표 게시물로 당첨자를 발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일일이 확인하는 게 귀찮아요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벤트하우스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보시면 당첨자 발표 자동 확인 시스템이 보이는데 이 배너를 클릭해주면 내가 어떤 이벤트에 당첨됐는지 한눈에 보실 수 있으니 따로 인스타나 페이스북 들어가서 확인 안 하셔도 쉽게 당첨 여부를 알 수 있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당첨된 물건들을 쓰지 않을 경우 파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건 같은 경우는 흔히 하는 당근마켓이나 번개장터, 중고나라 등에 올려서 팔면 되겠지만 더 원활하게 기프티콘을 판매할 수 있는 어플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팔라고, 기프티스타, 니콘네콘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다 똑같이 기프티콘을 살 수도 있고 판매할 수도 있는데 판매 방식에서 약간 차이가 있어요. 먼저 가장 다운로드 횟수가 높은 팔라고 같은 경우 개인 대 개인 거래가 가능해서 내가 원하는 가격에 판매할 수 있는데요. 중고 거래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가격에 판매할 수 있지만 대신에 팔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단점이 있고, 기프티스타나 니콘네콘의 경우 중간에서 기업이 가격 조절을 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가격보다 덜 받고 팔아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 장점은 기다리지 않고 빠르게 판매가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나에게 더 맞는 어플을 다운받은 후에 판매해서 수익 얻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내가 크게 생각하지 않던 지출을 줄임과 동시에 수익까지 얻을 수 있는 부업인 이벤트하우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 날 때마다 응모하면 몇백만 원가량의 수익도 벌어갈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부업 정보 많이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